시원해 시원해.
어우, 여기 뉴욕 같아.
약간 헐리우드 같아요.
이 안에 너 있다. 이 안에
너 있다.
너 있다. 네 맘속에 누가 있는지 모르지만 내 마음속에 너 있어.
아, 너무 재밌었죠.
아, 너무 안 어울려요. 여기 우리 임원희, 김준호 이런 사람들 나오는 데인데. 음성 메시지.
누굴까?
아빠, 아빠. 그런데 있잖아.
아유, 귀여워라.
나 내일 엄청 좋다. 나 내일 학교에서 수업 안 하고 놀기만 한다. 좋겠지. 근데 아빠 좀 이렇게 이렇게.
너무 예쁘겠다.
응, 얼마나 예쁘겠나.
어, 로아야 그렇구나. 내일 노는 날이구나. 좋겠다. 근데 밥은 먹었어? 뭐 먹었어?
어.
평소에 로아랑 통화를 자주 하세요?
음성 메시지. 그러니까 카톡에서 옛날에 이렇게 네, 통화를 안 하죠. 아직 로아가 핸드폰이 없으니까 로아 엄마 전화로 음성 메시지 보내면 이제 들려주고 로아가 다시 보내주고.
엄마한테 왜 전화를
엄마 폰이라도 통화를 할 수 있잖아요.
글쎄요. 그런 생각은 못 해본 것 같아요. 이게 로아 전화가 아니니까 제가 언제 어떨 때 걸어야 될지가 너무 조심스럽죠. 로아가 받는 게 아니라 예. 얘가 엄마가 받아야 되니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화를 한다는 거는 상상을 <laughs> 잘 못하게 됐고 음성 메시지가 오거나 오길 기다리거나 아니면 제가 정 궁금하면 제가 먼저 보내는 게 이제 익숙해졌죠.
그렇지.
아, 진짜 그렇겠네요.
그렇죠.
아빠가 놀러 가고 싶은데 얘기하면 내가 거기 놀러 가줄게.
아이고,
놀러
착해라.
로아야, 근데 이번 주에도 이거 소피루비 볼 거야?
아.
아빠가 이거 소피루비 미리 좀 예쁘게 그려가려고.
아또. 소피루비 그래 오늘도 볼 거야.
귀여워.
알았어. 고마워. 아빠가 그러면 이거 그려갈게. 우리 일요일 날 만나. 안녕.
아유, 다정하시다.
저걸 그린다고요?
대단하다.
해보자, 해보자. 얼굴.
잘 그리신다.
진짜 잘 그린다.
오!
잘 그리시는데요?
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그런지 와, 진짜 거의
잘 그리시는
네.
화가 수준 같이 보이는데 저는.
그 인물화 그린 것 같아요.
네.
이야.